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을 저희들에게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이날도 인도받는 귀한 날이 되어지길 원하오며, 하나님의 귀한 말씀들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저희 또 대한민국을 축복하셔서 이 나라가 아름다운 나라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을 사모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주셔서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날 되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에 피가, 손이 피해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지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앗수르란 나라가 자꾸 공격을 해오고 위협하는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정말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앗수르가 와서 침략하고 빼앗고 여러 가지 위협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지 않는가? 도와주시지 않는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소에는 우상을 섬기다가 정말 위급한 일을 만났을 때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사사기를 보시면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 믿음의 사이클이 그렇잖아요. 평안할 때는 우상 섬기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어려움 당하면 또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서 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면 또 이제 숨쉴만 하면 또 우상을 섬기고, 그러다가 또 이제 어려워지면 견디다 견디다 하나님을 부르고 이제 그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을 섬기다가 뭐 우상에게 기도해봐도 안 되니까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손이라는 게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르셔가지고 구원을 못하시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주신 분입니다. 거기 살던 가나안 사람들을 다 이기게 하시고 그 땅을 주신 하나님이세요. 그 다음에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하나님이 혹시 귀가 어두우셔서 막 기도하는 내 기도를 하나님 못 들으셔서 그럴까? 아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못 알아듣는 말이 없으시다고 하죠. 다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이 짧다든지 하나님이 지금 못 들으셔서 상황을 알지 못해서 못 도우시다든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할까요? 이 절에 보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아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사람들을 구원하지 못하게, 듣지 못하게 하는 이 일을 죄악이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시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또 사람 편에서는 아무리 애쓰고 부르짖어도 죄라는 장벽이 가리, 가로막고 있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았다는, 갈라놓았다는 말은 어떻게 갈라졌다는 걸까요? 본래 하나님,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또 사람들이 기도하면 도와주시고 은혜 주시는데 이런, 이런 관계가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짖어도 돕지 않으시고 들으셔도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죄는 하나님의 얼굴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가 하나님을 가려버리면 하나님은 아무리 부르짖어도 그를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죄악일까요? 삼 절에 이는 너희 손에, 손이 피에, 손이 피에 젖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손이라는 게 뭐겠어요? 우리 일하는 거잖아요. 이 손 가지고 다 뭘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손 가지고 하는 일들이 전부 죄악된 일을 하고 있다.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그러니까 손과 손가락, 특히 이제 성경에서 이 손가락 가지고 손가락질을 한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하는. 그 다음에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이 언어의 삶, 우리 사람의 생각, 계획, 이게 다 사실은 입으로 나오잖아요. 또 입으로 말해 알잖아요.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 할 때 입으로 말해줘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한다. 그 다음에 너희 혀는 악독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게 하는 바로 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 사 절에 보시면 공의대로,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자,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다. 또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다. 한 나라가 바로 서려면 이게 이제 사법부가 잘 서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악한 자를 악하다고 판단하고 또 억울한 자는 억울하다고 판단해줘야 이게 바로 서는데, 이제 그게 잘못되어지게 되면 나라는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라만 보지 마. 크게 보면 타락하면 나라도 그렇게 되겠지만 크게 단위를 좀 좁게 해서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회의 모든 것도 마찬가지라.
우리 자신들도 공의대로 어떤 일을 만났을 때 공의를 가지고 그것을 판단할 수, 판결할 수, 진실을 가지고 판단하고 공의대로 소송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까닭 없이 무지한 자를 막 모함하고 이런 것들은 안 된다는 거죠. 요즘 같으면 가짜 뉴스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사람을 막 모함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막 자살도 하게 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공의대로 소송해야 된다. 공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진실하게 판결하는 이것은 크게는 어떤 사법부지만 작게는 우리 삶 속에서도 어떤 것을 볼 때 우리가 그걸 바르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편벽되게 한다면 그게 문제가 된다. 자녀들을 향해서도 또 배우자를 향해서도 이 정말 또 이웃들을 향해서도 공의대로 소송하고 진실하게 판결하고 하는 이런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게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으로부터 개인이 무너지니까 사실은 단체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악행을 잉태한다는 말은 계획이 악한 계획을 세운다는 거죠. 오 절에 보면 독사의 알을 품으며 악행을 잉태한다는 말이 독사의 알을 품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계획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점점점 자라게 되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지요. 그 다음에 거미줄을 짜나니, 거미줄은 뭐 하는 것일까요? 거미가 줄을 쭉쭉 해서 거미줄을 쳐놓으면 거기 지나가던 이제 곤충들이 거기 걸려서, 어, 거기 걸리게 되면 얼른 가서 잡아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정 판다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걸릴 수 있는 함정을 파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발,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라니. 결국은 악한 일이 계획되고 악한 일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 절에 있는 대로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계획하고 실행되어지고, 그래서 이 땅에는 이런 악한 일들이 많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죄를 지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숨었습니다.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하나님 물어보세요. 어디냐? 우리가 하나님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내가 너더러 먹지 말란 말명한 선악과를 먹었느냐. 그 말은 불순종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죄가 된 죄인들은 자기를 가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 잎을 가지고 자기 옷을 가렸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지어 입으셔서 가려주셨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사람들은 죄를 지은 인생들은 자기를 가릴 것이 있어야 돼요. 가려져요. 뭘로 가릴까요? 이, 이, 이 사람들의 삶은 아무것도 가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본래 공의와 의와 이런 걸로 자기를 가려야 되는데 이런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죄악만 있는 거예요. 자기를 벌거벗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짰다고 하는 것이 거미줄을 짰다고 하는데 그 거미줄 같은 것이 무슨 사람을 가릴 수 있는 옷이 되겠습니까? 죄악은 하나님 앞에 사람들을 가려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죄를 지었던 사람들에게, 저 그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한다고 하셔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옷 입혀 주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시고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부끄럽지 않고 정말 이 죄악이 문제 삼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가 선하고 거룩하고 이런 것을 내가 정말 평생에 잘 감당해서 그것을 옷 입고 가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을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의, 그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에 우리 행위를 가릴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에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내 의, 내 의는 저 거미줄 정도 되겠구나. 내가 믿음으로 뭐 산다고 열심히 해도 그것 가지고는 거미줄, 망사옷이라고 하나요? 망사 걸치고 내가 옷 입었다고 할 수는 없겠구나. 예수님은 완벽한 옷, 완벽한 우리 죄를 가려주는 바로 그런 예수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칠 절에 그 발은 행악하게 빠르고, 우리가 이제 우리 인간의 행위의 옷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육 절의 마지막 부분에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러니까 이런 것 가지고는 우리를 가릴 수 없다. 칠 절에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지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팔 절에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예, 이 죄악의 결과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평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지금 평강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샬롬, 평강이라는 말이거든요. 샬롬이 인사입니다. 샬롬. 그리고 이들이 머무는 성도 예루살렘도 예루살렘의 살렘이 본래 샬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복이 뭐냐면 이게 샬롬입니다. 샬롬은 모든 게 건강이, 마음이, 환경이, 그 다음에 하여간 모든 것이 다 가장 좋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게 샬롬입니다. 그래서 샬롬 한마디 속에는 당신의 건강, 영, 뭐 상황, 가족들, 자녀들, 나라 모든 게 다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게 샬롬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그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말씀이 뭘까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했어요. 이게 샬롬 그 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그렇게 한 겁니다. 샬롬의 은혜. 죄악을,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샬롬의 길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길을 가는 자는 이 샬롬을 알지 못, 평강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누리는 게 뭘까요? 샬롬이에요. 정말 주님 붙들고 살아갈 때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죄 사함 받았다는 감격이 있을 때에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또 우리를 주님이 구원하셨다는 믿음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만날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 귀가 둔해 듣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이 죄악의 문제구나. 근데 이 죄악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치워버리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옷 입고 또 우리 삶 속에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불편하게 하는 죄가 우리 속에 찾아와서 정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자꾸 이게 이제 큰 담은 무너져 버렸는데 작은 담이 자꾸 싸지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뭐 좀 불순종하면 왠지 좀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워가지고 숨고 싶고 예배도 정말 가는 게 좀 불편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생각하시, 아, 담이 조금 싸졌구나. 이걸 자꾸 싸면 큰일 납니다. 그때마다 빨리 예수님으로 옷 입고 정말 회개하고 이 담을 버려버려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막힌 담이 없도록 예수님 십자가에서 찢어놓은 그, 그 휘장을 왜 우리가 다시금 살살 만들어 가겠습니까? 그래서 죄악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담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이 담을 우리가 쌓지 않도록. 그래야 우리에게는 평강의 길을 알고 평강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죄 가운데 살면 평강을 알지 못하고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오늘 이, 이 말씀 붙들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정말 큰 담은 무너져 버렸다. 무너져 버렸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악은 끊임없이 우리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또 가로막는 작은 담을 쌓려고 하니 우리가 죄악을 멀리 정말 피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연약해서 죄 가운데 넘어지면 빨리 회개해서 이 담을 무너뜨려서 평강의 길을 알고 평강을 누리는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정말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를 원하셔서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셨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평강을, 평화를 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그 죄악의 그 무서운 담을 무너뜨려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샬롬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옷 입는 삶을 살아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죄악들이 또 우리가 하나님 사이에 담을 쌓려고 하는 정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평강을 알고 평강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마다 이런 평강의 은혜, 샬롬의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경숙 성도님 이제 또 수술하시게 되었사오니 하나님 도우셔서 샬롬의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의사들의 손을 주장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치료 역사를 하셔서 깨끗하게 수술 잘 되고 또 건강하게 회복하시는 이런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의 그에게 샬롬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에게도 샬롬의 은혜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